안녕하세요. 한성당 홍도령입니다. 내 사업장을 명당으로 바꾸는 방법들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요. 만약에 도깨비터다, 내가 들어가서 그 터를 위해주지를 않는다 그러면 터에서도 내칠 수밖에 없어요. 사람도 똑같이 나를 알아주면 고마움에 나도 뭔가는 내줘야 돼요. 근데 사람은 변할 수도 있지만 터신이나 이 신이라고 하시는 분들은 내가 받는 거에 대해서 분명히 한 가지라도 내려는 주세요. 내가 뭐 도깨비터라고 해서 들어갔는데 기운만 세고 막 이렇다, 나는 왜 도깨비터라고 그러는데 안 될까? 본인이 안 해주니까 내가 먼저 인사를 해야지. 사람들은 그냥 인사만 까딱하는 거는 없잖아요. 어느 집에 어르신이 있는데 만약에 인사를 갔어. 뭐라도 하나 사갖고 가잖아. 똑같은 거예요. 그 터에 맞게 떡이라도 하나 찌던지 메밀묵, 돼지고기, 조껍데기 막걸리 정중하게 인사를 해서 터에다가 몇 월 며칠 날 이 터에 이렇게 들어오니 잘 살펴주셔서 원만하게 좋은 기운 다 맞춰서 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면 누가 안 도와주겠어요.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안 해요. 내가 어느 정도 뭐 삼 개월 육 개월을 했어. 누가 막 얘기를 해. 아, 그거 그렇게 하면은 뭐 귀신이 들릴 수도 있고 나중에 뭐가 잘못될 수도 있대. 아, 그게 홀랑 엎어요. 어르신들한테 뭐 사탕 뭐 용돈 주시다가 안 주면 살아있는 사람도 서운하잖아요. 터는 왜 안 서운해? 뒤집어 놓겠지. 원래 오던 사람들은 안 오게끔 만들다든지 바꾸겠죠. 그래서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. 잘 보고 들어가시면 도깨비터가 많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아예 없는 것도 아니에요. 들어가기 전에 뭐 사업장으로 운세를 보고 그 사업장하고 내가 맞는지 이렇게 점사를 봤어. 괜찮대. 도깨비 터래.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외우만 하고 어떻게 가야 되는 방법들만 찾으면 안 되는 터는 없어요. 내가 잘 되면 그 다음 사람은 안 돼요. 내가 들어가기 전에 이 자리가 망했던 자리야. 내가 들어가서 조금만 바꿔놓으면 대박이 나는 터도 있어요. 여러 사람들이 얘기하거든요. 옆집은 아무것도 아니야. 근데 되게 맛없어. 사람이 되게 많아. 이 여기 도깨비 터야. 근데 이 집은 되게 맛있어. 사람이 없어. 그건 나하고 터가 안 맞는 거지. 이런 경우들이 많거든요. 알아줘라. 사람도 어르신한테 인사를 하듯이 내가 그 터에 맞는지 안 맞는지 먼저 상담을 받아보시고 맞다고 하면 그 터의 기운이 어떤지, 남터주가 있고 여터주가 있으니까 거기에 맞게 내가 비방법을 써야죠. 근데 내가 들어갔어도 점사를 안 보고 들어갔어. 안 돼. 그럼 거기서 또 원인을 찾아야 되겠죠. 그러면 안 되던 터도 다시 이렇게 세울 수도 있고 할 수가 있어요. 되게 재밌는 예담이 하나 있거든요. 저 아시는 분이 스님이에요. 이분은 다른 거는 못하는데 귀신들 이 엎었다 쳤다를 잘해. 폐가, 흉가 막 진짜 똥값 되는 거 있잖아요. 이분이 가서 풀어. 귀신들을. 원 많고 한 많은 조상들을 싹 풀어. 그래갖고 터를 다 잡아요. 아는 사람한테 내가 이렇게 잡았으니 너 내가 잡은 금액에 내고 들어가. 그래서 장사해. 잘 되면 얼마 줘. 와, 막 대박이 나요. 그런 것들이 많으니까 안 되는 터도 내가 잘만 하면 명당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. 잘 되던 터도 못하면 안 될 수도 있다. 그거는 상담 받아보시고 그 터하고 나하고 보셔야죠. 그 다른 이유는 남자가 앉아있는 경우도 있고요. 남신령이, 여신령이 앉아있는 경우도 있고, 도깨비가 앉아있는 경우도 있고, 업대감, 구렁이 대감, 이게 다 틀려요. 그러면 그분들이 맞는 거를 해놔야지. 남터주야 북어를 걸어 놓는다든지, 여터주야 지게 이런 거를 해놓는다든지, 구렁이 업대감이야 무시루떡에 돼지고기 삶아서 그 터에 맞는 게 있어요. 무당한테 상담을 딱 했어. 구렁이 대감이 앉아있고 돼지고기 뭐 이런 비방법들이 있어요. 이것도 사 대가 맞아야 돼요. 무당들하고 딱 맞으면 진짜 괜찮아져요. 그게 다 맞지는 않아요. 뭐 어떤 선생님도 다 틀릴 수도 있지만 그래서 이 사 대가 맞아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. 나쁜 터는 엄청 많아요. 예를 들어서 얘기해 볼게요. 내가 거기서 장사를 했어. 생활고가 너무 힘들었어. 내 목만 달아서 죽었어. 다음에 들어오는 사람이 몰라. 모르잖아요. 이 터에 진짜로 내가 처음부터 꾸미고 다 내가 만들어 놨단 말이야. 내가 죽었어. 근데 어디로 갈까? 못 떠나요. 그럼 거기가 귀신터야. 어떤 사람이 들어가도 못 풀어. 그 거기서 구슬 한다든지 치성을 한다든지 뭐, 뭔가 행위는 해서 망자를 천도를 시켜놓고 하는 경우밖에 없어요. 내가 아무것도 모르고 들어갔는데 원흉이잖아요. 원기고 이것 때문에 내가 안 되면 이분을 알아줘야지. 그래서 풀어놓고 나면 돼요. 내 조상이 아니니까 대부분 못해요. 그런 경우들은 있더라고요. 원 주인은 안 해요. 그리고 하고 싶지도 않고 쉬쉬하는 경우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내가 들어갔잖아. 내가 들어가서 거기서 한 푼이라도 벌어서 내가 월세도 내고 지금 월급도 주고 해야 되잖아요. 나는 아무것도 모르고 들어갔는데 진짜 힘들어서 점집에 갔는데 이런 게 있대. 그럼 누가 해야 될까요? 아쉬운 건 난데? 나는 전재산을 여기다 걸었어. 내가 거기 가기 전에 이 사람처럼 그렇게 되기 전에 내가 풀어야지. 비방을 치던지 내가 풀던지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대들은 안 합니다. 원주인은. 여러 군데를 보시고요. 계약을 하지 말고 이 무당집에 와서 만약에 믿으신다고 하면 그래도 돌다리는 두들기고 가야 되니까 계약하시기 전에 여러 군데 해서 아, 이 중에 어떤 게 좋을 것 같아요. 뭐가 될 것 같아요. 해서 맞춰야죠. 왜냐면 계약을 해버리면 내가 선택권이 없어. 만약에 안 맞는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? 계약금 뜯기고 안 들어가고 해야 되는데, 그러기 전에 내가 먼저 알아보고 어떤 게 진짜 괜찮은지, 이게 업턴지 저게 복턴지 이게 악신이 있어서 안 맞는 터인지 이거를 맞춰야지. 계약을 하시기 전에 들어오는 게 가장 좋아요. 만약에 직성이 좀 강하신 분들 들어가면 오싹하든지 이런 기운들이 좀 있어요. 영락없이 계약해요. 영락없이 잘 돼요. 그런 거에 대해서는 그 직성들이 있어서 일반 사람들은 그런 거를 잘 몰라요. 내가 뭐 장사를 하게 되면 기술 이런 걸로 보고 가는 거니까.
경제가 좀 많이 어렵고 힘든 시기예요. 지금 섣부르게 뭐 결정을 하고 하는 것보다는 돈 많은 사람이 장사를 하지는 않잖아요. 웬만하시면 이 터가 어떤지 저 터가 어떤지 결정도 좀 해보시고, 이 터에서 내가 만약에 칼질을 해야 돼, 횟집을 해야 돼, 살생을 안 받는 터들도 있어요. 다 알아보시고 결정을 해도 늦지는 않아요. 내 인생을 걸어야 되기 때문에 제 채널이 아니라도 상관이 없으니까 원하시는 데가 있으면 꼭 상담은 받아보시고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안 됐을 때는 어쩔 수가 없어요. 점집에 간다고 해도 둘 중에 하나예요. 굿하세요. 아니면 그냥 거기 이동 변동이 있으니까 옮기세요. 이거밖에 없으니까. 그럼 내가 진짜 힘들게 해놓고 황되는 거잖아. 그렇게 하기 전에 잘 맞춰서 하면 어려운 시기 극복하자고 저도 이런 거를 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세밀하게 조심도 하시고 잘 알아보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당신의 마음을 보듬는 한성당 홍도령이었습니다.